너무너무 안녕. 오예, 굴보쌈.
확실히 굴보쌈이야?
응.
타협이 없어?
자기 뭐 먹고 싶은데?
난 그런 건 아닌데 나 굴은 많이 못 먹으니까 굴무침을.
내가 많이 먹을 거야. 그런 걱정을 하고 있어.
난 고기만 많이 먹으니까.
그럼 굴 내가 다 먹고 고기는 추가하면 되지. 둘이 먹다 모자라면. 솔직히 대짜 시켜도 둘이 먹는다. 그치? 우리 굴찜 안 먹을 거니까.
굴찜도 맛있긴 하겠다 근데.
오예, 여수굴집 또 왔어. 오예. 아우, 아우.
진짜 짜증나.
고마워.
그냥 그래.
오. 이게 진짜 맛있는 거야, 진짜. 조그만 데서 샀어. 여기 하나 올리고.
아니 그게 아니라 예전에 걔가 처음에 이제 일주일 그러다 보니까 뭐 그 사람하고 그러다 보니까 영어도 내가 완전 그때가 이제 뭐 한 2010년도 초반인데 아니야, 그때는 우리는 우리가 거기서 선수가 대표인 회사에 있을 때 내가 관리자였고 얘가 일하던.
아? 아, 그거 왜 찍어? 매운 거라며.
하나도 안 매워. 진짜 맛있어.
아, 와사비를 이렇게 탔는데 이게 뭐 장난하냐?
아, 하이. 자, 이거.
아, 나 약간 이거.
이거? 이만한?
아, 나 엄청 커져. 아, 옆에 이거 엄청 싫은 거 있잖아.
아니야, 적당하잖아, 이게.
아, 그거.
그래서 뭐 등급이 있는 것 같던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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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떨어지잖아.
그래서 뭐
좀만 더 넣으면 되는데.
등급이 있고 해서 뭐 세진이 자기가 뭔데 뭐라고.
내가 접어서 넣으려고 그랬는데.
아, 우리 세진이 자랑하시네.
아니,
우와.
오호라.
와, 진짜 맛있겠다.
머리카락은 덤.
여행 가는 것 같아요. 뭐야?
귀여워.
갑자기 왜 모자?
아, 우리 어머님이 주셨는데 여기 네 개 중에 골라.
아, 진짜? 우와.
이건 똑같은 거고.
우와, 귀여운데?
맞아. 솔직히
써볼까요?
솔직히 같은 그건가? 응. 같은 라인인가? 아니야, 여기는 근데 이거
예쁜데?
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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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 펀치.
귀여워. 제니.
머리 다시 묶어야겠다.
노을 지고 있어.
여기 노을 맛집이야, 이거.
입구가 어디예요? 여기에요, 여기요. 어디예요, 여기에요?
네. 여기 보세요.
아, 추워. 어, 밖에 따뜻한데? 밖에 앉을까?
그래,
그러니까. 느낌 예쁘네.
4만 유리 4만 원?
소래포구 갈 걸.
그만해.
바로 옆인데.
아, 도드리 보고.
와, 이걸 어떻게 타, 애들이. 글로 올라가는 거 맞아. 존나 무서워. 야, 존나 무서워, 벌써. 글로 가야지. 지금 놀이기구가 더 위에 있어. 할 수 있겠어? 어, 그렇게 올라가야 돼. 한 번 더 올라가야 돼. <laughs> 아니, 탈 수 있다며. 탈 수 있다며.
너무 두꺼워서 그래. 야, 선주 낀다, 야.
거기 더 한 번 더 올라가야 돼. 미끄럼틀 타려면 거기 올라가야 돼. 그쪽으로.
야, 애들 중간에서 끼는 거 아니야?
와, 진짜 추워.
아, 야, 숨 쉬렸겠다.
야, 근데 그거 놀이터 여기 지금 탈 수 있어? 아니, 미끄럼틀이 너무 높은데 탈 수 있겠어?
그걸 왜 하는 거야? <laughs> 이게 미끄럼틀이냐? <laughs>
그니까 애기들 타려고 만든 거잖아.
후룸라이드 아니야, 이거?
후룸라이드야. <laughs> 개 높은가 봐. 이제 내려올 수 있겠어? 탈 수 있겠어?
다정아,
타는 것도 무서워. 타는 것도 무서워.
중간에 끼는 거 아니야, 너네 진짜?
못 껴. <laughs> 아니, 근데 거기 중간에서 옆으로 가면은 덜 무서워. 탔어!
어, 내려오나, 내려와.
탔어!
내려와.
존나, 야! 이다정 소리 질렀어!
되겠잖아, 다정.
어때? 무섭지? 진짜? 아니, 근데 여기서 더 무서운 게 뭔지 알아? 중간 지점. 역대급인데? <laughs> 엉덩이 존나 커. <laughs> 야! 왜 이렇게 빨리 내려와? <laughs> 아니, 왜 이렇게 빨리 내려와? <laughs> 못 일어나지요? 무거워서 못 일어나지요? 아, 맛있겠다, 생맥.
옷이 너네 관심 있어서 보는 거야?
아, 그럼.
이루나 관심 1도 없음.
나 열심히 보지, 항상.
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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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안 알 수가 없어.
응, 잘 났어? 아니, 하얗게 나와, 사람이.
생각보다 진짜 화려하다, 여기.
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. 야, 사람 존나 많아. 야, 너네 젊은 애들 앞에서 이런 거 들고 있으면 카카오 스토리 올린 줄 알아. <laughs> 어.
짠.
노래방 가야겠네. 안 갈라 했는데.
창피해, 창피해. 창피해.
다 오늘 때딱 보니까.
쌉창피.
얘네? 아니야. 뭔가 어린 애들밖에 없어. 젊은 애야. 야, 이거 <laughs> 이거는 기정이.
아, 제발 그만해, 창피해. <laughs> 벨리김이야, 뭐야?
아.
내비 안 나오잖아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잘 떨어지네. 잘 나와.
야! 이렇게 찍으라고. 진심으로.
니 왜 추는데?
원래 춤출 때 같이 추는 거. 찍는 사람도.
아, 내가 니들 찍고 싶다.
빡!
좀만 붙여드릴게요.
어, 이거 H.O.T다.
그러니까 이거다 이거.
했어! 이 주로 했어!
맞아 맞아 맞아. <laughs> 맞아 맞아.
예?
아니야, 아니야.
언젠가. 대박이다.
나 왜 욕 먹은 거야?
아, 그것도 충전기가 다 있는 거야, 그럼?
넌 왜 토마토를 쳐먹는 거야? 또 한 입에 먹어, 또.
옛날 또 다르지 않냐?
거기에 다 넣어놔.
맞는 게.
그 통에. 그래서 그것도.
이거 여보, 안방에 있어야 되는데 여보가 안방 회사를 안 쓰니까.
남일이야?
<laughs> 눈웃음으로 대답하는 거 뭐야?
남일이 아닐 텐데?
존나 얄미워.
남일이 아닐 텐데?
아, 존나 웃겨, 인형.
우리 복실이 냄새 어때?
불편하지.
우리 복실이 냄새 어때? 어, 너무 귀여워.
아, 복신 진짜 이쁘다.
너무 귀여워.
안 돼, 안 돼.
먹는 건 안 돼.
먹는 거 안 돼.
귀여워.